뉴욕인지 어디는 뭐 동시에 다 키스하는 뭐 키스 타임이 있다면서요. 그것처럼 여기도 각자 자기 커플이랑 자기들이 하고 싶은 스킨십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다른 사람들이 스킨십을 하는데 저는 애인이랑 간 게 아니니까 거기서 뭐 멀뚱멀뚱 할 게 없는 거예요. 뭐 할 수도 없고 스킨십 할 수도 없고. 그래서 집에 가자. 난 집에 가겠다. 그리고 나와서 집에 갔어요. 그리고 그 사람이랑은 그렇게 절교를 했어요. 근데 그 사람이 제 팔로워는 절대 아니겠죠? <laughs> 아무튼 그랬어요. 만약에 자세한 얘기, 궁금한 얘기 있으면 물어보시면 제가 다 트위터에 써드릴게요.